자, 이제 마무리를 점점 다 해가고 있는, 자, 케지스탄 칼데움에서 이제 보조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쪽 보면은 칼데움 오른쪽에 기사단 있죠. 그 뭐였더라? 참회 기사단인가? 예, 걔네 잡다 보니까 나왔어. 방어구가. 원래 강철늑대단 검 나왔었잖아요. 검은 여기에서 이제 괴물, 악마 잡다 보니까 나왔고, 어, 요쯤에 있는 기사단 잡다 보니까 방어구가 나오네요. 이게 여기서만 나오는 건지 악마 잡아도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와서 잡으니까 바로 나왔어. 아무튼 집어봅시다. 또 한 번의 복무. 바레즈에게 강철 늑대단 방어구 가져가기. 아까랑 똑같네. 아까 검 가져갔을 때랑 똑같은데? 야, 검 가져, <laughs> 검도 얘한테 줬어. 기사들 중 한 명에게서 이 방어구를 회수했습니다.
가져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방어구는 제 친구이자 전우의 것이었지요. 조금만 손을 보면 언젠가 다른 강철 늑대 단원을 지켜줄 겁니다.
짜잔. 뭐 간단한 퀘스트였고요. 보상은 폐품 보관함. 장난하나, 씨. 장난하나 진짜.